저 아까 뿌린 건 뭐예요?
아, 그냥 윤활제, 물이에요, 물. 하고 막 통풍, 통풍도 기고 막 그런 거예요. 크게 의미 없는 거예요. 들어갈 때 뻑뻑하니까, 한우들이 뻑뻑하니까.
매끄러우니까.
소밥주는언니. 안녕하세요, 소언니예요. 여기는 바로 축사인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어, 소 임신 감정하는 영상이에요. 저희는 이제 번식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공태율을 줄이기 위해서 임신 감정을 하고 있는데요. 어, 임신 감정은 일 개월부터 할 수 있는데 안전한 날짜는 삼 개월이에요. 그래서 저희 소들도 거의 지금 한 이 개월, 뭐 삼 개월 정도 된 아이들도 있고 한 달밖에 안 된 아이들도 있긴 한데 좀 빨리 감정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 개월부터 가능하니까 그때부터 하셔도 됩니다. 임신 감정을 하러 오셨답니다. 음, 저걸로 보는구나.
뭐 촬영, 촬영하시는 거예요?
아, 네.
어. 좋지 않아서.
<laughs>
아, 그냥 끌만 그러지. 한 달만 넘으면
이십팔 일이니까 한 달하고 한 열흘 됐네요.
임신 됐네, 임신 됐.
됐어요?
예.
어, 신기하다.
아,
한, 한 일곱 번 넣었어요.
아, 수정을 한 일곱 번 시켰다고요?
네. 이거 안 들었어, 진짜 비육이라.
소밥주는언니.
얘 새끼 들었는데?
들었어요?
얘 제일 큰데? 한 두 달 반 됐는데?
아, 그래요?
게이트. 벌써 마지막이야? 그럼 그냥 금방 끝나나?
살살살. 얘가 안 들었네요. 얘도 이제 발정이 지나갔어요. 얘하고, 아까 걔하고 십 일 있다가 유도를 해요. 발정 유도제 있어요?
아니, 지금 없어요.
뭐가 계속 있는데 진짜? 저건 뭘까?
Wow.
새끼 살아있네. 큰 문제는 없어요. 그냥 그 임신 점액이 끈끈하게 나와서 그런 거예요.
다행이네.
냉장 보관하셨다 해야 돼요.
저희 발정유도제는 사만 원 주고 구입을 했고 이거는 십 일 있다가 맞으라고 하시네요. 여섯 마리 정도 맞을 분량이라고 하세요. 주사기까지 주셨고 이거는 냉장 보관이라서 농막에 냉장고는 필수예요. 딱 보면 엄청 반딱반딱하고 아직 이거 뜯지도 않은 게 딱 새 거 같죠? 오늘 도착했어요 이거. 농막에 냉장고가 꼭 있어야 되는 이유는 이런 약물을 보관 때문에 필수로 꼭 있어야 돼요. 추운 겨울날 같은 경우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이런 더운 여름날 같은 경우는 못 쓰기 때문에 약 보관용으로 농막에 냉장고는 필수입니다. 이런 작은 냉장고 그냥 사도 될 것 같아요. 큰 냉장고가 있으면 뭐 수납이 더 넓어서 좋겠지만 굳이 이거 거의 한 삼십만 원 주고 샀는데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요. 냉장고 오기 전엔 이렇게 <laughs> 저는 이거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해놔야겠네요.
Uh-oh.
어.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놔야겠다. 임신 감정은 일 개월 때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안전하게 삼 개월 차부터 임신 감정을 하는 게 확실하게 나온다고 해요. 음, 이렇게 농가에서 임신 감정을 하면 좋긴 한데 임신 감정을 할 수 있는 초음파 기기도 워낙 비싸기 때문에 보는 방법도 잘 모르기 때문에 전문가를 불러서 감정을 받는 게 좋아요. 피를 뽑아가지고 임신 테스트기처럼 거기에 넣어가지고 임신이 됐는지 안 됐는지 하는 방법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저는 아직 초보라서 피를 뽑는 것도 좀 어렵죠. 비육하시는 분들은 임신 감정이 딱히 필요가 없을 텐데 이렇게 번식우를 키우시는 농가들은 공태율이 높아지면 아무래도 회전이 안 되기 때문에 공태율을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 임신 감정을 하는 거고요. 여섯 마리 중에 두 마리가 지금 임신이 안 돼 있다고 하네요. 십 일 뒤에 유도제를 맞춰서 수정을 하라고 하시네요. 마리당 임신 감정 비용은 마리당 이만 원으로 받으셨고요. 요즘 바람이 엄청 불어요. 아직도 사료값이 많이 떨어지지 않고 소값은 조금씩 오른다고 하는데요. 힘들긴 해도 그래도 열심히 하면 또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해요. 노력하고 열심히 한다면 좋은 날이 오겠죠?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소밥주는언니.